반갑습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믿노라 하면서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은 무엇을 믿고 믿는 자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배우지 않아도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사고방식의 변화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양심과 말씀 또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예전의 생활 방식 속에서 하던 말과 행동, 사고방식도 변화되려는 의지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나의 말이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행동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사고방식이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기도해야 하고 실제적으로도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머리로만 예수님을 믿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행함으로 믿어 구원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신앙의 아름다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